여러분 평안하십니까? 오늘도 말씀과 함께 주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빌레몬서 서론과 일 장입니다. 빌레몬서의 헬라어 원 제목을 보면 빌레몬에게라고 되어 있습니다. 바울이 빌레몬에게 보낸 서신인데요. 빌레몬의 종이었던 오네시모를 용납해 줄 것을 부탁하는 서신입니다. 오네시모는 빌레몬의 노예였는데 주인에게 재산상의 피해를 입히고 도망을 친 것 같습니다. 그 후 오네시모는 로마에서 바울을 만나 회심하고 바울을 도와서 복음 사역에 힘쓰는 사람이 된 것이죠. 하지만 바울은 오네시모를 곁에 두고 싶어도 주인의 허락이 없이는 그렇게 할 수가 없었고, 또 오네시모 자신도 언제 주인에게 잡힐지 모른다는 두려움과 불안함 속에서 주님의 일을 감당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모든 일을 해결하기 위해 오네시모를 그의 주인에게 보내면서 주인인 빌레몬에게 오네시모를 용서해 줄 것과 그가 주의 일에 헌신할 수 있도록 허락해 줄 것을 요청하는 서신을 쓰게 된 것입니다. 먼저 빌레몬의 믿음과 선행을 칭찬하면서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가 된 오네시모를 사랑으로 용서해 주기를 겸손하게 간청했던 것입니다. 자, 바울의 서신서 가운데 가장 짧은 빌레몬서는 일 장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먼저 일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는 문안 인사와 감사를 전하는 내용입니다. 팔 절부터 이십일 절은 오네시모를 보내게 된 경위를 설명하고 오네시모를 용납해 줄 것을 당부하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부분인 이십이 절부터 이십오 절은 개인적인 부탁과 마무리 인사입니다. 자, 이제 본문 말씀을 보겠습니다. 먼저 빌레몬이 어떤 사람인지를 보면, 내가 항상 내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도할 때에 너를 말함은 주 예수와 및 모든 성도에 대한 네 사랑과 믿음이 있음을 들음이니. 빌레몬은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성도를 향한 사랑이 있었습니다. 균형 잡힌 신앙인이었던 것이죠. 우리의 믿음은 하나님을 향한 것과 사람들을 향한 것이 균형이 잡혀야 합니다. 그것이 온전한 믿음이요, 성숙한 믿음인 것이죠. 하나님과의 수직적인 관계가 아름답게 세워져 있으면 사람들과의 관계도 아름답게 세워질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빌레몬은 하나님을 향한 신실한 믿음과 성도를 향한 사랑을 갖춘 사람이었습니다.
이로써 네 믿음의 교제가 우리 가운데 있는 선을 알게 하고 그리스도께 이르도록 역사하느니라. 형제여, 성도들의 마음이 너로 말미암아 평안함을 얻었으니 내가 너의 사랑으로 많은 기쁨과 위로를 받았노라. 여기서 말하는 믿음의 교제는 성도들과 함께 마음을 같이하여 하나님을 섬기고 서로에게 필요한 것을 공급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빌레몬은 이 절에서 말하는 것처럼 자신의 집을 예배 처소로 사용할 만큼, 그리고 노예를 부릴 만큼 부유한 사람이었습니다. 빌레몬은 자신이 가진 재산을 어려운 성도들과 함께 나누었고, 그러한 선행이 혜택을 받은 당사자는 물론 모든 성도들에게 평안을 주었을 뿐 아니라 그 소식을 들은 바울에게도 기쁨과 위로를 주었던 것입니다. 자, 바울이 빌레몬에게 용서를 구하는 오네시모가 어떤 사람인가를 보면, 갇힌 중에서 낳은 아들 오네시모를 위하여 내게 간구하노라. 바울은 로마의 감옥에 갇혀 있었지만 사람들을 만나는 것이 비교적 자유로운 상태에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때 오네시모를 만나 복음을 전하게 되었던 것이죠. 그래서 갇힌 중에서 낳은 아들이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여기서 두 가지 사실을 확인하게 되죠. 먼저 바울은 갇혀있는 상태에서도 복음 전하기를 게을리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앞날이 불확실한 상태에서도 자신에게 맡기신 사명을 위해 최선을 다한 것이죠. 그리고 오네시모와 같이 비천한 신분의 사람일지라도 주 안에서 동등한 인격체로 대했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또한 오네시모를 자신의 심복이라고 표현합니다. 이 심복에 해당하는 헬라어를 보면 내장을 뜻하는 단어입니다. 그만큼 가장 중요하고 귀하게 여기는 대상을 지칭하는 용어입니다. 바울은 주인에게서 도망친 노예 오네시모를 자신이 낳은 영적인 아들이요 가장 소중한 존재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서론에서 본 것처럼 바울은 오네시모를 위해 주인인 빌레몬에게 간청합니다. 오네시모를 당신에게 보낼 테니 용서해 주시길 바랍니다. 종으로서가 아니라 사랑받는 형제로 그를 대해 주십시오. 그대가 나를 동지로 생각한다면 나를 맞이하듯이 그를 맞아 주십시오. 그가 그대에게 잘못한 것이 있거나 빚진 것이 있다면 내가 갚겠습니다. 나는 그대의 순종을 확신하며 이 글을 씁니다. 나는 그대가 내가 말한 것 이상으로 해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빌레몬은 바울이 이와 같은 어려운 부탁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신뢰감을 주는 사람이었습니다. 교회를 신실하게 섬기고 어려운 성도들에게 사랑을 실천한 훌륭한 신앙인이었죠. 그는 당연히 바울의 부탁대로 오네시모를 용서했을 것입니다. 잘못하고 도망간 노예였지만 이제는 주님을 영접한 한 형제였으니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개인적인 감정으로 골이 깊게 파여져 있는 사람이 있지는 않습니까? 주 안에서 한 가족인 우리가 그런 관계 속에서 그런 마음으로 살아간다면 아버지 하나님께서 마음이 아프실 것 같습니다. 오늘 빌레몬에게 바울이 간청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간청하실 것 같아요. 내가 너를 용서한 것처럼 너도 용서를 실천하면 좋겠구나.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의 마음을 잘 헤아려 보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도 말씀과 함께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바울이 오네시모를 위해 빌레몬에게 서, 보내는 서신을 보았습니다. 한 영혼을 향한 바울의 마음을 보고 또 빌레몬이라는 사람도 보며 귀한 것들을 배웁니다. 우리도 빌레몬과 같은 또 바울과 같은 훌륭한 신앙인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말씀과 함께 은혜 가운데 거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